안녕하세요, 지팩입니다. 이번에 오사카 다녀오면서 어, 정글이라고 하는 중고 물품 판매하는 곳에서 이렇게 두 가지 제품 샀어요. 삼 호 사도 사케라고 지금은 현재는 구하기가 어려운 LMHG 버전 어, 초호기 가져왔습니다. LMHG 버전은 요즘 나오는 버전하고 다르게 이제 그 티비판을 기준으로 해서 만들어서 어깨가 굉장히 넓어요. 그리고 제가 어릴 적에 가지고 있었던 녀석이 이 LMHG 버전인데, 그때는 이제 박스 아트가 이것과는 조금 다른 박스 아트였고, 그리고 이것도 좀 더 두꺼웠던 걸로 기억해요. 근데 아무튼 엑스트라 피니시 버전이라고 해서 좋게 나온 버전인 것 같습니다. 아, 정가는 이제 오천 엔으로 발매가 됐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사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 뒤에 박스 아트에 나와 있는 것만 봐서는 뭐 요거 먼저 간단하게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피규어가 아니네. 피규어가 아니고, 어, 이것도 조립 도색을 해야 되는 버전이네요. 에헤. 어, 박스와 봉투까지 포장이 제대로 아주 잘 돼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. 거의 피규어 같은 느낌의 제품인데요. 음. 요거는 당장 조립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, 일단은 박스 구성은 이렇게 단촐하게 되어 있어요. 단색으로 되어 있고요. 어, 별도로 부분 도색은 되어 있는 게 없습니다. 네, 보시면 상체, 상체에 이렇게 되어 있고, 그리고 사타구니 부분, 다리, 그리고 팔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요거는 진짜 각 잡고 도색도 좀 해주고 해야지 될 것 같은데요. 요즘 나오는 것 같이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네. 그리고 사이즈 자체는 아마 알지 에반게리온하고 사이즈가 비슷하지 않을까요? 이렇게 되어 있네요. 그 도색을 이렇게 좀 예쁘게 해줘야지 볼만할 것 같습니다. 네, 아무튼 요거는 제품 내용은 확인을 했으니 다시 내용을 넣어놓을게요. 다음은 엑스트라 피니시 LMHG 버전의 초호기입니다. 오, 이거는 진짜 예전 거하고 다른 게 뭐냐면, 제 기억이 맞다면 이 엑스트라 피니시 버전은 그 제가 가지고 있던 거랑 다르게 이런 식으로 맥기로 이런 것들이 다 맥기로 되어 있네요. 그 당시에는 그 맥기가 아니고 그냥 일반 사출 버전이었거든요. 근데 이거는 맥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. 이거 조립하고 나면 되게 멋있겠네요. 네, 그래서 맥기 제품, 은맥기 제품이 또 이렇게 있고요. LMHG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팔도 이 부분이 고무일 텐데, 어, 맞네요, 고무. 어깨 부속호 부분도 엄청 어두운 맥기로 되어 있고요. 와우. 이 보라색 부속호 부분들도 전부 다 펄 도사, 펄 도장이 되어 있어요. 도장이 아니고 이거는 그냥 펄로, 펄색으로 이렇게 나온 것 같네요. 아, 그래서 이제 엑스트라 피니시라고 그러는구나. 어, 이 부분도 다 이렇게 여긴 도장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색하고 여기하고 좀 색이 다르죠. 예, 엄청 신경 써서 만든 좀 티가 나는 제품이네요. 그래서 완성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모양이 나올 것 같아요. 근데 예전에 제가 조립했었던 그 약간 투박한 느낌이 아닌 것 같아서 약간 아쉽거든요. 세련되고 뭔가 간지가 나는 느낌이랄까? 제품 자체는 그 당시 거하고 크게 바뀐 건 없는 것 같고요. 이제 그 맥기 정도, 도색 혹은 맥기 도색 혹은 어, 사출색이 좀 다르다는 것들, 파츠별로. 예. 그래서 이렇게 조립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어깨가 굉장히 넓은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떡 벌어졌죠. 그리고 이제 외관적으로 확 또 차이가 나는 부분은 색상 면에서는 이 가운데 저는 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 배 부분이 요즘 나오는 애들은 배 부분에도 어, 연두색이 들어가서 좀 더 뭔가 멋있죠. 이렇게 예전 제품의 뭔가 투박함을 갖고 있으면서도 어깨에 떡 벌어진 상남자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네요. 예, 이것도 아주 잘 산 것 같습니다. 이 녀석도 나중에 각 잡고 한번 제대로 만드는 날이 오겠죠?
근데 박스 상태도 그렇고 굉장히 A급이네요. 얘는 잘 샀어요. 사천사백 엔이면 우리나라 돈으로 지금 현재 따지면 한 사만 원 돈 하는 거죠. 엑스트라 피니시 중고 A급을 사만 원 정도에 구할 수 있었다는 게, 얘도 마찬가지고요. 얘는 박스 상태는 그리 좋지는 않습니다. 박스는 약간 이렇게 뜯어진 부분도 살짝 해진 부분들이 있는데, 음, 아무튼 요거는 제가 나중에 시간이 될 때 한번 조립하고 도색까지 예쁘게 해서 어, 만들어 봐야 될 것 같고요. 요 녀석은 좀 고민되네. 이건 <laughs> 그냥 소장을 할까? 너무 좋은데? 상태가 너무 좋아요. 깔끔해요. 네. 아무튼 네, 오늘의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맛배기 영상이기 때문에 감질맛 나죠? 다음에 완성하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